영숙TV입니다. 오늘은 예산 소진시 마감되는 취약계층 혜택 3가지 핵심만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광주광역시에서는 취약계층 청년을 위해 운전면허 취득 비용을 30만 원 지원합니다. 청년 운전면허 지원 사업은 운전면허 학원 수강료와 면허시험 응시료 등 운전면허 취득에 소요되는 비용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. 지원 금액은 1인당 30만 원이 지원됩니다. 지원 대상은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광주시에 있고 운전면허 취득일 기준 연령이 만 19세에서 39세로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계층 중 1종 보통 또는 2종 보통의 운전면허를 신규로 취득한 청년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단, 공고일 이전 운전면허 취득자나 음주운전 등 사유로 운전면허 취득 후 재취득하는 경우, 분실 훼손 등으로 재발급하는 경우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신청은 주민등록상 관할 구청을 방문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문의는 광주광역시 청년정책과 062-613-2723으로 문의 후 방문하면 됩니다. 서울시 양천구에서는 아토피 천식 의료비 지원 사업을 시행합니다. 지원 대상은 양천구에 거주하는 만 15세 이하, 취약계층 등 의료급여 다문화 가정, 셋째 가정의 자녀, 한 부모 가정, 장애아, 건강보험 하위 50% 이하 가구의 아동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지원 내용은 당해연도에 발생한 아토피, 천식 본인 부담 의료비 및 약제비, 확진검사비 등 1인당 최대 30만 원을 지원합니다. 신청은 거주지 보건소에 방문 신청하면 됩니다. 문의는 양천구 보건소 건강증진팀 02-2620-3876으로 문의하면 됩니다. 그리고 제주도에서는 11월 30일까지 성실상환 지원금을 지급합니다. 성실상환 지원금은 햇살론 15, 최저신용특례보증 또는 대출금리가 연 7.5%에서 연 11.5인 근로자 햇살론을 3개월 이상 이용 중인 도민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지원 금액은 1인당 20만 원 성실상환지원금을 지급합니다. 신청 방법은 도청 누리집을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하거나 또는 제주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를 방문해 신청하면 됩니다. 신청 시 주민등록초본과 지원금 수령이 가능한 통장 사본을 제출해야 합니다.